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로부터 삼십이 절까지 조금 긴데 하나님 말씀을 읽으면서 어, 은혜가 되시기 바랍니다. 같이 보십니다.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누어 주었더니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바로 비로소 궁핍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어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맏아들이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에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은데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있더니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얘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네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아멘. 오늘도 좋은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 말씀의 제목은 너희는 이렇게 회개하라, 그런 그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clears throat> 이 땅에 오셔가지고 어, 하신 말씀이 제일 첫 번째가 회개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하나님의 나라고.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타락한 이 모든 사람들, 죄와 저주 아래 있는 자들에게 회개하라는 거죠. 음, 회개하라. 근데 회개하라는 건 회개가 어, 왜 회개를 해야 되는지를 알아야 되고요. 어떻게 회개를 해야 되는지를 알아야 되고, 회개를 하면 우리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아야 되는 거죠. 이 세 가지를 이제 다 알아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회개를 하면은 우리에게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가지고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된다는 거죠. 음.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복잡하게 생각할 것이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 믿는 거를 내 방법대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고, 이와 같이 예수님이 회개에 관한 내용을 자세하게 우리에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그 이스라엘 민족을 아브라함을 통해서 가나안에 들어가게 한 것이 이게 지금 우리가 말씀을 나눈 이 회개 과정과 똑같은 내용이에요. 그 다음에 이스라엘 민족이 야곱 때에 애굽으로 내려갔다가 광야를 거쳐서 다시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그 과정이 오늘 이 둘째 아들의 비유하고 똑같은 과정이에요, 이게요.
그 다음에 이스라엘 민족의 그 나라가 세워져 가지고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멸망을 받고 포로로 끌려가고, 남유다는 바빌론에 그 망하고 포로로 끌려가고, 그들이 포로로 끌려갔다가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그 과정이 지금 이 둘째 아들 비유하고 똑같은 그 과정이다 말이죠. 아버지 집에서 자기 분깃을 가지고 나왔다가 굶어 죽게 되니까는 이제 돌이켜서 이제 아버지 집으로 도로 들어가잖아요. 예, 그게 이제 회개의 과정이에요. 그리고 오늘 우리는 어, 그리스도 바깥에 있는 우리들이 이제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는 자가 돼야 돼요. 이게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는 과정이 오늘 둘째 아들 비유하고 똑같아 이게요. 그 다음에 이제 요한계시록에 가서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는 과정이 이게 이제 또 똑같은 과정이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 이 둘째 아들 비유를 통해 가지고, 아, 우리가 회개가 된 게 아니고 이렇게 해야 회개가 되는 거구나. 이렇게 회, 회개를 해야 되는구나. 이 회개하는 법을 알고 이제 회개하는 자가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 회개하는 과정을 이제 여기 우리 회개와 천국 안내도에 보면은 창세기에서 계시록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래서 에덴 동산에 쫓겨난 아담의 후손들이잖아요, 우리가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음부에서 어, 죄로 인한 저주로 고통을 받는 우리들에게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다른 말씀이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들을 그 음부 세상에 끄집어내는 것이 첫째, 그것이 되어야 되는 거죠. 근데 오늘 우리가 이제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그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이해를 하지 못하고 내가 필요한 것을 채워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나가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내 뜻하고 하나님의 뜻하고는 안 맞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을 잘 못 믿고 있는 거죠. 그냥 굶어가면서 금식해가면서 그냥 음, 떼쓰다시피 하나님 앞에 에, 기도를 하는데 전부 다 육신의 정욕을 위해서 채워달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리 그런 기도를 해도 어, 야고보서 사 장 이 절 삼 절에 가서 보면은 하나님은 그걸 응답을 안 해주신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말귀를 못 알아듣고 기도를 아주 세게 기도를 하는 거죠. 그런 기도는 우리가 이제 하지 말아야 돼요. 버려야 돼요. 하나님의 뜻을 전혀 모르고 하는 에, 사단 마귀가 주는 기도거든요. 이게 뭐 방언으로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응답해 줄 거겠지 그렇게 생각을 하고, 금식을 하고 기도하면 들어주실 것, 거지 그렇게 생각하고, 이게 전부 다 우리가 속임을 받는 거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오셔가지고 우리에게 회개하라 그러면서 제자들이 그 기도를 가르쳐 주시는 그 기도를 보면은 에, 마태복음 육 장 오 절 이하에서부터 이래 보게 되면은 중언부언하는 기도하지 말고 남에게 보여주는 기도하지 말고 골방 안으로 들어가라는 거죠. 이 골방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지금 오늘 둘째 아들 비유하고 똑같은 내용이에요. 이게요. 그러니까 아버지 집으로 들어가라는 거예요. 거기에 골방 아니다 말이에요. 내 마음속 깊은 골방 안에. 그게 거기에 들어가면은, 거기에 들어가면은 이제 아버지하고 대화가 되는 거죠. 음. 그렇게 막 힘써 기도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아버지에게 들어가면은 아버지가 이제 그 아들이 뭐가 필요한지를 다 아는 거죠. 그래서 필요한 걸 다 공급해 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오늘 이 둘째 아들 비유를 그 창세기 계시록과 그 유인물을 보면은 거기에 아주 그 일 번서부터 십일 번까지, 십이 번까지 그 순서가 쫙 이렇게 돼 있죠. 음, 여러분들 이거를 이제 에, 하나하나 그 순서대로 이거를 전부 다 마음속에다 이걸 담으셔야 돼요. 아, 이렇게 우리가 회개를 해야 되겠구나. 아, 이거를 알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오늘 그, 어, 유인물을 보게 되면은, 에, 우리가 이제 탕자의 비유 십오 장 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읽었는데, 제일 첫 번째 보면은 자기의 분깃을 챙긴다는 거예요. 자기의 분깃. 예, 자기의 분깃을 챙기는 것이 악인이에요. 악인. 음. 그래서 오늘 우리는 에, 그 고린도, 어, 전서 십삼 장이 그 사랑장인데, 거기 시작, 그 사랑장에 가서 보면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돼 있죠. 예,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자기 유익을 구하는 것이 악, 악인, 악인이고 악한 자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자기가 이제 우리가요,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예를 들어 재물을 많이 얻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재물을 많이 얻었으면 반드시 하나님을 떠나게 돼 있어요. 예, 자기 세상으로 가게 돼 있어. 그게 이제 먼 나라로 가는 건데 그게 죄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는 게 죄다 이 말이죠. 그 다음에 먼 나라로 간다, 가서 뭘 하는가 하면은 하나님과 상관없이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 이게 허랑방탕이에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는 거죠. 나는 안 그럴 겁니다 이렇게 말을 하지만은 백 퍼센트 사람들은 다 그렇게 에, 되게 돼 있어요. 허랑방탕하고, 그 다음에는 허랑방탕하면 반드시 모든 것이 에, 그, 에, 망하게 돼 있는 거죠. 음, 그 사람들은 몇 번 그래 망해봐야 하나님을 만나게 돼 있어 이게요. 그 다음에 이제 붙어서 산다는 것은 세상에 이제 마귀에게 붙어서 사는 거예요. 마귀 말을 듣고, 예, 붙어서, 어, 살아가겠는데, 이게 이제 우리가 죄인이라는 원죄, 죄성을 갖고 살아가는 거죠. 여기에서 이제 벗어나는 게 이제 회개거든요. 그래서 이제 육 번에 가서 보게 되면은 이제 스스로 진정으로 마음속에 우러나는 회개를 하게 돼 있어요. 십오 장 이십일 절에 가서 보면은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자기의 죄를 이제 깨닫는 거예요. 음. 그게 자기의 의인이라고 생각하고 나는 기도도 잘하고 뭐도 잘하고 저 욥과 같이, 예. 그게 전부 다 자기의 의거든요. 근데 그 의를 가지고 있는 거는 아직도 죄 아래 있는 거고, 정말로 자기의 죄인인 걸 깨닫고 자기의 짐승만도 못하고 자기의 벌레만도 못한 자기 모습을 깨닫는 거, 하나님은 그 깨닫는 걸 원하시는 거거든요. 그러고 이제 스스로 이제 하나님 앞에 뉘우쳐가지고 회개를 하는 거죠. 에, <clears throat> 누가복음 십팔 장 구 절로부터 십사 절에 가서 보면은 세리가, 세리와, 어, 또 바리새인이 이제 그 성전에 올라가가지고 이제 기도를 하는데, 바리새인은 나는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을 하고, 어, 십일조를 하고 저런 세리와 함께 하지도 않고, 에, 그렇게 한다고 이렇게 이제 기도를 해요. 이게 이제 자기 의를 갖고 기도하는 거거든요.
근데 세리는 가슴을 치면서 애통하는 마음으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렇게 통곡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이제 회개를 하는 거죠. 이제 우리가 이제 마음속에 정말 진정으로 우러나는 이런 회개가 나와야 돼요. 눈물 콧물 흘리면서. 그러면서 이제 그 회개만 하고 있는 것이 아니고 이제 아버지에게로 돌아가야 돼요. 그 자리에 있는 게 아니고. 돌아갈 때 이제 아버지가 나와갖고 입을 맞춰주죠. 근데 그 입 맞춰주는 것이 예배라는 거예요. 예배. 그래서 이제 이 예배가 그, 어, 출애굽기에 보면은 모세가 바로 왕에게 와가지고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은 우리 민족을 광야에 나가서 예배하게 해달라. 제일 먼저 요구가 그거예요. 예배하게 해달라. 그 예배가 아, 아, 아버지, 둘째 아들이 아버지와 입 맞추는 것이 예배라 그랬죠. 음. 그리고 모든 그 처음에 나오는 게 예배예요. 예배. 그래서 그 어, 계시록에서도 가서 보면은 음, 그 아시아 일곱 교회에 편지를 하고 어, 사장에 가서는 하나님 나라, 하늘나라의 그 예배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예배가 제일 처음에 나오고, 그래서 우린 예배를 성공하는 자가 돼야 그 다음 단계로 이제 넘어가게 돼 있는 거죠. 그게 그 다음 단계가 뭔가 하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나를 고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좋은 옷을 갈아입는 거거든요. 세마포 옷으로 단장을 하는 거예요. 그게 말씀이 안 들어오고 은혜 받으려고 예배하는 거는 아무리 예배를 많이 해도 내가 흰 옷을 갈아입질 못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그 목사, 장로, 권사, 이 직분자들, 많은 자들, 그들이 그렇게 오랜 세월 예배하고 직분을 가지고 어, 살면서도 언행이 모든 것이 옳지 못하고 행하는 일들이 옳지 못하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에게 지탄을 받는 거거든요. 음, 교회들이 그렇게 해서 세상 사람들에게 욕을 먹는 거고, 그게 깨끗한 그 옷을 갈아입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다 이 말이죠. 그게 깨끗한 옷은 뭐냐? 요한계시록 십구 장 팔 절에 가서 보면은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는 거예요. 옳은 행실. 음. 이 옳은 행실이 안 나는 게 이게 깨끗한 옷을 갈아입지 못했다는 얘기죠. 우리가 교회는 다녀도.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그, 어, 가락지를 이제 끼워주는데, 가락지는 이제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는 걸 말해요. 성령의 기름 부음을 통해 인을 치는 거죠. 그래서 인장 반지를 끼워주는 거, 그거의 말씀을 하시는데, 그래서 이게 두루 도는 불칼이 되어지는 거예요. 생명나무로 나가는 두루 도는 불칼. 이제 이거를 이제 통과하게 되면은 신발을 신겨주죠. 이 신발을 신겨주는 건 그렇게 하고 나가서 하나님의 일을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일하는 자. 이렇게 준비가 돼서 하나님이 일하는 자는 어디 가서 일을 하든지 칭찬을 듣지 싸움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제 교회에서 이래 보면 서로 일하려고 하다가 싸움을 많이 하거든요. 교회는 교회들끼리, 교회 안에서도 그렇고 이 싸움을 말하는 게 많이 하는 게 자기들이 그렇게 열심히 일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이제 다툼이 나오는 거예요. 일 안 하는 사람들은 싸울 필요도 없는 거지. 안 싸우죠. 근데 이렇게 훈련을 받고 준비가 되지 않은 사람들이 일을 하려고 그러니까 자기 의로 일을 하기 때문에 싸우게 되는 거예요. 교회가 갈라지고 이게 모든 문제들이 발생이 되는 거죠. 이제 그 일을 하고 나니까 아버지가 이제 송아지를 잡아가지고 친구들하고 잔치를 베풀어 주는데, 우리가 회개하라 예수님이 그랬는데 어디까지 가야 되느냐? 그 잔치 자리에까지 가는 것이 회개예요. 오늘 우리가요. 그래서 이 회개를 알고 회개하는 자가 돼야 돼요. 음, 근데 이 회개하는 법을 알지 못하고 나는 목사가 됐으니까, 나는 기도를 많이 하니까, 나는 십일조도 하고 헌금도 하고 전도도 많이 했으니까 당연히 나는 회개가 됐으리라. 그게 아니라는 거죠. 음, 그걸 이제 우리가 깨달아요. 그래서 그 영적으로 이런 모든 길을 우리가 이제 알고 회개하고 하나님을 믿는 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님은 오셔서 내 소원이 뭐냐, 내가 내 소원을 들어주마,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고 회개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회개가 무엇인지 알고 올바른 회개를 이루어서 그 잔치 자리에까지 갈 수 있는 우리의 모든 하나님의 자녀의 백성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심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